야, 뭐야 이거. 어우, 예뻐. 아, 이거 어쩔. 경치가 너무 예뻐. 운해, 한라산에서 바라보는 운해. 와. 아, 아, 예. 얼음. 얼었어, 얼었어. 아. 아샤샤샤. 득템이다. 모자 하나 주웠어. 득템. 아, 내가 오늘 제일 먼저 올라왔는데 모자를 주웠다는 거는 어제 누가 잃어버렸다는 거겠죠. 아, 삼순이가 생각나네. 내 이름 삼순이. 아.
눈부셔. 두 다리가 튼튼하니까 한라산도 이렇게 올라오네요. 한라산에 올라온 건 언제 왔다. 언제 왔냐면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수학여행 때 한라산에 올라왔으니까 그때가 구십칠 년이네요. 그러면 이십오 년 전, 이십오 년 전 올라왔어. 열일곱 살 때, 여덟 살 때. 아, 시간이 참 많이 지났네요. <laughs> 다리가 튼튼하니까 이렇게 올라올 수 있다는 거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 앞으로도 관리 잘해서 이 산 저 산 여기저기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즐겨 보렵니다. 여기는 뭐야? 정상 통제소. 정상인가 봐 진짜. 어, 쏘 기대, 아주 기대됩니다. 하, 오늘은 성판악에서 올라왔고요. 관음사로 내려가고 싶지만 아, 비행기 시간 한 시 사십 분에 맞춰야 하니까 다시 성판악으로 내려갈 겁니다. 아, 백록담이다. 백록담 여기 인증샷 찍어야 하잖아. 오, 예쁜 것 봐. 어, 운해, 운해 제대로야. 쏘 예뻐. 백록담 잘 있었어. 와, 완전. 어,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올라왔네요. 와, 아무도 없어, 사람도. 너무 예쁘다. 하, 어, 음, 저 밑에 내려가고도 싶지만 눈으로 즐겨야겠죠. 훼손하면 안 되죠. 예, 기본은 지킵니다. 아, 하, 시간이 되니까 한번 쑥 둘러볼게요. 날씨 진짜 좋아. 뭐 꽃도 뭐, 아, 추우면 여러 벌 겹쳐입으려고 바람막이 두터운 것도 가져왔는데, 아, 정상에 오르니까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인가 보다. 관음사로. 아, 내려가는 곳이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는 핸드폰을 한번 찍어봐야겠어요. 음.